네, 안녕하세요. 팔 조, 어, 오늘은 팔 조는 금호 아파트 쪽으로 나가서 전도를 했는데요. 어, 지나가는 남자 학생을 붙잡고서 예수 믿으세요 했더니 한참 고민했더니 네 그러고 가더라고요. 근데 너무 귀여워서 도, 어, 되돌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너 안 믿지? 그랬어요. 했더니 키득키득 거리면서 가더라고요. 그래서 예수님 믿으세요 이제 그렇게 해주고 금호 아파트 앞에서 폐지를 줍는 할아버지가 이렇게 박스가 너무 많으시니까 힘들어 하셔가지고 같이 어 이제 리어카에 실어드리면서 어 이게 전도지 삶과 인생에 대한 전도지인데 읽어보세요 하면서 어 말씀해주신 것처럼 어 이렇게 귀한 분이 만들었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하면서 사람들에게도 전해주었더니 어 관심을 갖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전도를 이제 계속 이렇게 그 전에도 나가보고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손에 들고 있는 물품이 있어야 사람들이 관심을 갖더라고요. 그러니까 휴지가 있던지 사탕이 있던지 해서 항상 조장님이 챙겨주셨는데 오늘은 없었어요. 그러니까 반응이 틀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뭐 예심 선교에서 준비해 주시는 전도지가 있으면 개인적으로 마스크라든가 물품을 좀 갖고 와서 이 노방전도 나갈 때 내 거를 우리 교회 거를 사용해서 물품을 같이 전달, 전달해 드리면 훨씬 더 호응이 좋으신 것 같아요. 지난주에도 저희 교회가 누가 케이크를 주셔가지고 케이크를 가지고 나가서 저, 전도를 했더니 족발집 사장님께서 이렇게 귀한 물건을 내가 받아도 되겠냐고. 그러니까 목사님께서 아 그럼 저 기도도 해드릴 수 있다 했더니 아 기도는 아니라고 <laughs> 그러면서 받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다음부터 주부터는 노방전도 나올 때 우리가 개인적으로 물품을 좀 갖고 나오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들어왔습니다.